트레로 트레로 트레로. 퀸 언더 퀸 언더 퀸 언더. 퀸 노트 퀸 노트 킬 퀸 노트 킬 퀸 노트 킬 퀸 푸시 퀸 푸시. 트레 비하인.
그리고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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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케이. 그리고 왼쪽.
트레 포인트 트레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트레 노월 트레 노월 트레 노월.
루시오 피 윈도 윈도 윈도.
나이스 나이스.
포인트 포인트 I want
됐오케이 됐오케이 됐오케이. 위너브 위너브. 퀸 로우 퀸 로우 퀸 로우 퀸 합 퀸 합 퀸 합 퀸 합. 랩사이 랩사이 퀸 랩사이 퀸 랩사이 퀸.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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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루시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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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원
루시오 루시오.
루시 원 루시 원.
혐 혐 혐 혐.
퀸 로우 퀸 로우 퀸 로우 퀸 원 퀸 원 퀸 원 퀸 원 퀸 원 퀸 원 퀸 원.
컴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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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루시 대.
턴 루시오 아 루시오 루시오.
와.
길리 노세 길리 노세.
나이스 나이스. 위너블? 퀸 로우 퀸 로우 퀸 로우.
클로 클로 클로.
I can ult I can ult. 퀸 로우 퀸 로우. 아 까비. 아 아깝다. 아 이거 퀸 ult밖에 없었는데. 아 우리 궁 3개 들고 진 거 개오바다. 너무 아쉽다. 퀸 퀸 퀸 퀸 온 퀸 온 퀸 온 퀸 온 퀸 온. I can really push. I can. Left side left side 소전 left side 소전 left side 소전.
카운터 비켜.
아 우리 유리한데. 제발 천천히 하지. I'm coming I'm coming I'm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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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ing.
간다 간다 아니미.
루시우 루시우 로우 루시우 로우 루시우 로우 루시우 로우. 트레 원 트레 원 트레 원 트레드.
예.
킨노 킨노킬 킨노킬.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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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루시우 원 루시우 원 루시우 원. 메인 키리 메인 키리 메인 키리. 노 텔포 노 TP 노 TP. 비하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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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킨 비하인 킨노시 킨노시 킨노킬 킨노킬. 루시우 대 루시우 대 루시우 대 퀸 퀸 퀸. 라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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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하인 트레 비하인 트레 비하인. 나이스. 트레 비하인. 자리야로 자리야로. Enemy 트레 트레 트레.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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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블 자리야 노블 자리야 노블 자리야 노블 자리야 노블. 키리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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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노블. 위너블 위너블. 라이스 라이스 루시우 라이스 루시우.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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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소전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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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전원. 오케이. 소전 노십 소전 노십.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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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자리야 자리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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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노 자리야 온버블.
아, 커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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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밍. 살려 살려 살려.
자리야 노버블 자리야 노블 노버블 자리야.
살려 살려.
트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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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원 트레원 트레 리얼 원 트레 리얼 원. 자리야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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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원.
살려 살려 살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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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어 I'm coming I'm coming I'm coming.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슬로 슬로. I'm back I'm back I'm back. 나이스 자리야 컴. 자리야로 자리야 자리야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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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원. 오케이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 이거 자탄 씨야 어그로로 빼야 된다. 그거밖에 방법이 없다 이거. 공 켜가지고 자탄 뻘로 쓰게 하는 법밖에 없어.
Nice. 자리야 노블, 자리야 노블.
잘래 잘래 잘래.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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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nnable. Real winnable. Enemy use grab it.
아, 루시오 합, 예.
와, 랭사 또라이다 이 새끼는.
Hey, use grab.
와, 이 전략 뭐야 이거.
거점에서
메인 쏘죠?
에, 루시오 피, 루시오 루시오.
와.
씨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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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Enemy 노일러, enemy 노일러.
에, 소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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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중아.
Nice, nice, winnable. Real winnable, real winnable.
먹힐어.
Behind 트레, behind 트레, behind 트레. Mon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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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key. Only 트레, only 트레, only 트레, only 트레. 트레 only, 트레 only. Nice.
오, nice.
Nice team.
어, 나이스.
Nice team. Wow, 랭사 nice play. 라이프 이버.
어, 오케이, 나이스. 드디어.
Good good. 아, 저거 라이프 이버 전략이 지렸는데 이거는? 와, 이거는 그냥 몸소 표현할 수가 없다 이거는. 진짜 랭사 끌어오기 이거 지렸어. 루시오 갖고 온 줄 알았거든 이때? 근데 라이프 이버 갖고 오는 거였어. 이때 루시오 하길래 루시오 갖고 오나 했는데 갑자기 라이프 이버더라고. 나 몰랐어. 라이프 이버인지도 몰랐어. 나 급해가지고 이것까지 생각을 했단 말이야. 아, 근데 나도 전략이었던 게 이거 자탄 빼려고 바로 이거 어그로 끌거든요 이거. 뒷방밀로. 근데 여기서 랭사도 한번 생각을 했어. 나 거기다가 여기 트레 데리고 갔어 심지어. 저 트레 데리고 갔어. 와, 이런 게 오랜만에, 이 전율이 흐르는 게 오랜만이다 이거. 4연승.